집중호우 때는 누전으로 인한 감전사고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. 빗물이 집에 들어올 경우에는 누전 차단기를 내리고 외출했을 때는 전기가 흐르는 시설물을 피하는 게 안전합니다. 감전사고 대비 요령을 이여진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.
물이 몸에 닿으면 평소보다 스무 배가량 전기가 잘 통합니다. 그래서 폭우가 쏟아질 때는 감전사고 위험도 그만큼 커집니다. 보통 반지하나 지상 일 층부터 물이 들어차게 되는데 가장 먼저 할 일은 현관 앞이나 벽에 있는 누전 차단기를 내리는 겁니다. 가전제품 플러그를 뽑아두는 것도 잊어선 안 됩니다. 단, 반드시 고무장갑을 끼고 작업해야 감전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.
세 명 중에 한 명꼴로 그 장마철에 그 감전사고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건물 안팎에 노출된 전선의 피복 상태 이런 것도 좀 확인을 하셔야 되고.
물을 퍼낼 때도 고무장화를 신어야 안전하고 물이 빠졌다고 바로 차단기를 올려 전기를 쓰면 위험합니다. 집중호우 예보가 있거나 거리가 물에 잠긴 경우 가능한 한 외출은 삼가는 게 좋습니다. 그러나 불가피하게 밖에 나가야 한다면 쓰러진 가로등이나 신호등은 멀리 피해가야 합니다.
빗물이 이제 많이 고이는 이제 맨홀 쪽이라든가 뭐 상가의 여러 가지 입간판 이런 곳들도 어 실제로 이제 전기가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접촉을 좀 피하고.
감전된 사람이 있어도 직접 신체에 손을 대서 도와줬다간 이 차 사고로 이어지기 쉽습니다. 고무장갑이나 목재처럼 전기가 통하지 않는 물체를 이용해 사고당한 사람을 안전한 장소로 옮기고 구급대원을 기다리는 게 현명합니다. YTN 이여진입니다.